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한국군 무기 대백과 사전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정말 뭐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셨죠. 멋진 우리 대한민국의 군함이죠. 자랑스러운 함대 방공 시대를 개막했습니다. 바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입니다. 정말 멋지게 잘생겼고, 여기 지금 대형 태극기 옆에 나부끼고 있는데 저희 자주국방 네트워크에서 이 대형 태극기 기증 사업을 쭉 했었죠. 그렇게 해서 해군의 문화를 바꾸었던 그런 아주 뜻깊은 그 가치가 있는 그런 군함들입니다. 저희들이 그런 노력을 했고, 여기 아마 기부한 우리 회원들 많으실 거예요. 5,000원씩, 10,000원씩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의 성원이 들어간 이 대형 태극기를 제작해서 모든 구축함에 다 기증을 했었습니다. 자, 이 충무공 이순신급 보겠습니다. KDX 프로그램이죠. 그러니까 한국형 구축함, 한국형 디스트로이어 개발 사업인데 이걸로 인해서 광개토 대왕함이 나왔죠. 광개토 대왕함, 을지문덕함, 양만춘함, 이 세 척의 KDX-1 구축함이 나왔습니다. 지금 973, 이건 이제 양만춘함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이게 뭔가 처음에는 18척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뭐 지금 이런 거 보면 90년대 초반에 이런 계획 세울 때 우리 대한민국 정말 잘 나갔나 봅니다. 18척, 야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만들어 보니까 또 만들 때 IMF도 터졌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안 되겠다. 왜냐? 일단 뭐 IMF를 떠나서 성능상 한계가 너무 명확한 거예요. 일단 MW-08 3차원 대공 레이더 너무 성능이 열악하다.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함대 방공을 하겠냐. 이 MW-08 같은 경우는 탐지거리가 뭐 한 30, 한 6, 7km 밖에 안 돼요. 즉 수평선 너머에 있는 거 못 본다 이겁니다. 한심한 그런 대공 레이더죠. 무슨 뭐 sea skimming 해서 오는 타겟을 보라는 것도 아니고 하늘 위에 있는 걸 그냥 뭐 37, 8km 정도밖에 못 보니까 뭐 이런 레이더를 여기다 갖다 붙였냐. 그리고 이제 정말 더 한심한 것도 이겁니다. 시스페로라는 이 미사일을 이 광개토 대왕함에다 갖다 붙였는데 이 광개토 대왕함이 나오던 이 1990년대 후반, 그리고 광개토 대왕함을 계획 중이던 설계하던 이 1990년대 초중반은 전 세계는 시스페로를 버리고 SM-2의 시대로 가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마크 48 수직 발사관, 이건 이제 안 쓰는 그런 단계였어요. 왜냐, 이 마크 48은 시스페로밖에 운용을 못하는데 마크 41 이 수직 발사관은 지금 뭐 충무공 이순신함에도 있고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에도 있는 바로 그 마크 41은 ESSM, SM-2, SM-3, SM-6 뭐 원하는 건 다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범용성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해군의 아주 근시안적인 그런 사고, 시각 이런 것 때문에 자기네들이 이제 이걸 계획을 할 때 당시에 자기네들이 참조했던 해외 군함들이 이 마크 41이 아니고 마크 48을 달고 있으니까 뭐 우리도 이거 해야지 라고 그냥 이렇게 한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긍정적인 판단을 해줬을 때 이야기고, 부정적인 판단으로 한다면 이 마크 48을 생산하는, 판매하는 이 중개업체에 해군 예비역이 들어가서 로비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들 뭐 자기의 이익에 크게 국가 이익보다는 자기 이익이 더 우선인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런 로비 또는 이 근시안적인 시각 이런 것들이 되어서 정말 뭐 당시에 일본의 무라사메급 이런 것들도 전부 마크 41로 다 갈아타고, 그래서 이 시대에 나오는 모든 군함은 서방제 군함은 마크 41인데 오직 이 광개토 대왕함만 마크 48을 달아서 뭐 다른 거 지금 쓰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야, 이거 가지고는 함대 방공이 안 되겠다. 왜? 이 시스페로 같은 경우에 사거리가 뭐 한 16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거 가지고 옆에 있는 군함을 막아줄 수가 없죠. 또 여기에 들어가는 이 림 7P, 이 시스페로 7P 버전은 sea skimming 해오는 그런 타겟을 요격하기 힘듭니다. 하늘 위로 날아오는 타겟, 즉 항공기나 이런 것들은 맞히기가 수월한데 sea skimming에서 들어오는 적의 대함미사일을 타격하는 버전으로는 좀 아주 성능이 열악한 그런 게 바로 림 7P 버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 진짜 방공함 만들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계획을 변경합니다. 그래서 KDX-2 프로그램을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기본 설계를 바로 현대에서 합니다. 현대에서 했는데, 그리고는 이제 그 입찰을 해서 실제로는 대우조선해양이 일반함을 수주를 했죠. 충무공 이순신함을. 자, 그런데 현대중공업이 HDD 5000이라고 하는 스텔스 구축함 설계안을 만들었고, 이걸 자체적으로 만든 게 아니고 독일의 IABG라는 회사의 자문을 받아서 만들었어요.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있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다른 게 몇 가지가 눈에 보이는데, 다른 건 일단 함포가 달라요. 여기는 이제 76mm 함포를 붙여놨는데 실제로는 127mm 함포를 갖다 붙였죠. 그리고 여기에는 미사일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다 놓습니다. 여기에 지금 8발의 미사일을 갖다 놨고, 여기 또 연돌 뒷부분에 16발의 미사일을 갖다 놨어요. 이렇게 해서 수직 발사관 외에 이렇게 경사형으로 쏘는 함대함 미사일을 어마어마하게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 바로 함교 뒤에 있는 이 공간은 지금 비어 있습니다. 미사일 없어요. 그리고 연돌 뒤에 있는 이 지금 이 목업에는 모형에는 16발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8발의 대함미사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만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실제 생산된 버전하고 똑같은 그런 모형을 보여주면서 우리 국민들이 열광했습니다. 왜냐? 너무 잘생겼지 않습니까? 정말 이야, 어떻게 이렇게 잘생긴 군함이 있을 수가 있을까? 라고 생각될 정도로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실제로 문무대왕함, 충무공 이순신함, 대조영함 이런 군함들, KDX-2 군함들 실제 가서 보면 정말 아름다워요. 그리고 다 항진해서 쫙 이렇게 오는 모습들 보고, 또 옆모습, 야, 옆모습은 정말 잘생겼고 앞모습도 잘생겼고 또 이제 측 후방에서 보는 모습도 정말 잘생겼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모양이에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성원 속에서 만들기 시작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이런 그 성능들이 들어가죠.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문제는 센서입니다. 센서만 빼고 다 완벽한데 사실은 센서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일단 센서가 뭐냐? MW-08 대공 레이더. 아니, 광개토 대왕함에 그 36, 7km밖에 못 보는 MW-08 그게 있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 했는데 이 세상에 방공함에다가 구역 방공을 하겠다고 하는 이 방공함에 37km 보는 이 레이더를 갖다 붙여놨어요. 이거 도대체 저는 이 MW08을 대한민국 해군에 납품하게 했던 그 중개회사, 나중에 독도함까지도 저걸 했는데 그 중개회사와 해군이 무슨 커넥션이 있었던지 이런 것들을 좀 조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정말 이 MW08을 KDX-2에다가 장착하도록 결정한 사람, 그리고 그 중개한 사람, 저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매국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센서니까 함수 소나입니다. Hull mount sonar DSQS-21BZ. 이것도 사실은 이 정도 5000톤급 구축함에 들어가기엔 너무나 열악한 중주파 소나인데 이거 주로 뭐 한 2000톤급 초계함 뭐 이런 데 들어가는 소나예요. 이걸 이제 여기다 갖다 붙여놨고, 이 MW08 같은 경우는 1000톤 이하의 그런 뭐 patrol함에다가 갖다 붙이는 그런 군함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덩치 큰 MW08 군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뒤에 TASS, 예인 소나죠. 끌고 다니면서 이제 잠수함 탐지하는 TASS도 SQR220K TASS를 넣었는데 이것도 성능이 별로입니다. 그런데 나머지 이 무장은 성능이 좋은 걸 갖다 넣었어요. 예, 마크 45 함포, 127mm 함포죠. 이거 정말 성능이 좋습니다. 당시에 이걸 넣을 때는 미국이 ERGM 탄이라고 그래가지고 사거리 수백 킬로짜리 그런 탄을 만든다고 해서 그거 갖다 붙이기 위해서 이 마크 45를 넣었죠. 그전에는 KDX-1 같은 경우는 이태리 오토멜라라에서 만드는 127mm 함포, 아주 속사 성능이 뛰어난 건데, 이 마크 45는 속사 성능은 오토멜라라보다 뒤지지만 미국이 아주 최신형의 유도포탄을 개발한다고 했으니까 그걸 이제 생각을 하고 마크 45를 넣었어요. 근데 미국이 그 유도포탄은 사업을 접었죠. 너무 비싸가지고. 그리고 이제 마크 41 수직 발사관 32개를 집어넣습니다. 여기에 SM-2 대공미사일 집어넣죠. SM-2. 그리고 KVLS 한국형 수직 발사관 따로 만듭니다. 여기에 이제 홍상어, 그리고 또 함대지 순항미사일 현무3 이런 거 집어넣죠. 그리고 마크 49 RAM이라고 하는 단거리 열추적으로 날아가서 격추하는 이 미사일을 집어넣는데 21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링스 헬기 두 대를 동시 탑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격납고를 만들어 놨고요. 미사일은 처음에 충무공 이순신함 1번함이죠. 그리고 2번함인 이 문무대왕함, 3번함인 대조영함까지는 하푼을 집어넣어요. 미국제 하푼을 집어넣고 4번함인 왕건부터 이 해성 대함미사일, 우리 국산을 만들었죠. 해성 대함미사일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충무공 이순신함 문무대왕함도 해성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이는 149.5m, 그리고 폭은 17.4m, 만재 배수량 5,520톤, 그리고 기관은 두 개의 디젤 엔진으로 평소에 순항하다가 17노트 정도까지는, 그리고 17노트 이상 고속 항진해야 될 때는 두 개의 가스터빈 엔진을 가동시킵니다. 그래서 디젤 또는 가스터빈 해서 CODOG 방식이고요. 최대 속도는 29노트입니다. 그런데 뭐 제원상은 29노트인데 제가 실제로는 30노트 넘는 거 봤어요. 승조원은 230명입니다. 정말 모든 것은 완벽한데 센서만 빼고, 정말 잘생겼습니다. 센서만 빼고. 자, 그래서 펀치는 최강입니다. 동급 최강의 공격력이죠. 현무3 함대지 순항미사일을 집어넣습니다. 일본의 동급인 무라사메급, 타카나미급, 물론 일본은 타국의 영토를 공격할 수 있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없지만, 어쨌든 이 5,000톤급 구축함 중에서 뭐 다른 나라 국제적인 규격으로는 사실 5,000톤급 같으면 호위함이라고 하는데, 이런 호위함 중에 함대지 공격을 할 수 있는 순항미사일을 장착한 거 러시아제 빼고는 찾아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거리 500에서 1500km 정도 되는 함대지 순항미사일 집어넣고요. 몇 발 집어넣는지 모릅니다. 24개가 있는 그 KVLS에 그냥 임무에 따라서 많이 넣고 적게 넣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SSM-700K 해성 함대함 미사일인데 우리 국산 대함미사일이죠. 사거리는 200km입니다. 속도는 마하 0.95, 그리고 관성 능동 레이더인데 이제 또 waypoint 찍을 수 있고, 이건 뭐 이 그 1990년대 또는 2000년대 초반에 나온 함대함 미사일들 다 가지고 있는 성능이에요. Waypoint 찍어서 동시에 이제 먼저 발사하고 나중에 발사하고 하는 걸, 먼저 발사하는 것은 한참을 돌아서 들어가게끔, 그리고 나중에 발사하는 것은 조금만 돌아서 들어가게끔, 그리고 더 나중에 들어가는 건 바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적함에다가 동시에 딱 쇄도할 수 있도록 해서 적함의 동시 요격 능력보다 더 많은 미사일을 한 번에 보내면 당연히 한 두세 개는 격추가 되더라도 나머지는 적함에 명중을 하겠죠. 그렇게 해서 waypoint를 찍어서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해성 미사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홍상어 대잠 미사일인데, 미국은 아스락이라고 하는 대잠 미사일이 있죠. 이제 그런 아스록 같은 한국형 아스락이죠. 이 어뢰가 있는데 어뢰에다가 밑에다가 로켓을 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로켓으로 20km를 날아가요. 그리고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19km를 물속 수중 항진하면서 적잠수함을 이제 격파시키는 그런 미사일인데, 예를 들어서 수중에서 45노트를 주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적 잠수함이 원자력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0노트 정도를 수중에서도 낼 수 있으니까 우리 군함이 여기 있고 적 잠수함이 한 10km 전방에 있는데 여기에서 어뢰를 쐈는데 여기서도 따라가려고 하면은 이 최대 사거리 저기 이 적 잠수함은 최대 속도로 도망가 버리고 여기는 최대 속도로 따라간다 하더라도 결국 19km의 최대 사거리인데 어뢰 수중 주행으로는 못 따라가죠. 그러니까 적 잠수함을 지금 10km 전방에서 발견했다. 또는 15km 전방에서 발견했다. 그러면 홍상어 쏴. 적 잠수함 한 1km 앞에다가 그냥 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물속으로 딱 들어가서 바로 그냥 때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 잠수함이 아무리 빨리 도망간다 하더라도 로켓보다는 늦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미국은 아스락을 잠수함을 잡기 위해서 아스락을 달고 다니고, 그 아스락을 일본도 대량 도입해서, 일본은 이제 대잠작전을 주로 하니까 러시아, 소련의 이 함대들이 일본 본토로 들어온 것을 막기 위해서 대잠작전, 잠수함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죠. 그래서 일본 군함들은 대부분 아스락을 달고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아스락을 달고 다니면서 그야말로 적 잠수함에 대한 아주 강력한 억제력, 공격력을 가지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SM-2 블락 3A 이 미사일을 탑재를 하는데 사거리는 167km, 속도는 마하 3입니다. 마하 3이다 보니까 요즘 이제 초음속 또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막아내기는 힘들죠. 초음속 미사일도 조금 막아내기 힘들다. 그렇지만 이제 아음속 적의 sea skimming하는 아음속 미사일이나 아니면은 적의 항공기나 이런 것들은 사거리가 이제 167km 기니까 다 막아낼 수 있다.
그래서 이 SM-2를 장착하고 있는 덕분에 이 충무공 이순신함급 구축함이 경기만에 반드시 한 척 있어요. 경기만에 딱 한 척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북한의 황해도 전역이 이 SM-2의 사거리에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황해도 지역에 북한이 뭐 태탄 비행장이나 뭐 하여튼 이 비행장들 많죠. 그런 비행장들이 굉장히 이제 두렵죠. 전투기를 이륙시키기에. 그래서 이 충무공 이순신함 황해도 지역에 반드시 한 척 딱 가서 이 SM-2 방공권을 딱 가지고 있는 것이죠. 북한이 함부로 서울의 왼쪽으로 서쪽으로 해서 전투기를 침입시키지 못하도록 딱 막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충무공 이순신함이고 그 첨병이 바로 SM-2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격미사일 중에 RAM인데 열추적 미사일이에요. 스스로 알아서 날아갑니다. 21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골키퍼, 이거 이제 후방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30mm 기관포죠. 이 벌컨형 기관포예요. 그래서 분당 4200발을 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SM-2도 요격해서 실패했고, 예, 저거 이제 미사일이 날아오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이제 RAM이 들어가서 하는데 RAM도 실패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골키퍼가 분당 4200발의 속도로 30mm 기관포를 날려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최종 요격 체계. 그래서 이름이 골키퍼입니다. 네덜란드제인데, 이거 지금 우리 충무공 이순신급, 그리고 광개토 대왕급, 그리고 독도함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대함 구축함이 됐죠. 충무공 이순신급이 진수되었고, 정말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2002년 5월 22일 날 거제도 대우조선 옥포조선소에서 진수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6척이 건조가 되었죠. 1번함 충무공 이순신 대우조선, 2번함 문무대왕함 현대중공업, 3번함 대조영 대우조선, 4번함 왕건함 현대중공업 지그재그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5번함 강감찬함 대우조선, 그리고 6번함 최영함 현대중공업, 이렇게 지그재그로 세 척씩 현대와 대우가 건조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함대방공 시대를 개막한 이 중형 방공 구축함이었는데 단 6척밖에 없다 보니까 완전히 잔혹사, 엄청 혹사를 당했습니다. 왜냐? 일단 우리도 이렇게 잘생긴 구축함이 생겼으니까 외국 해외에 보여주고 싶죠. 그래서 외국 순방에 계속 이용을 합니다. 우리 해군사관학교생도 상위이 되면 전 세계 일주하는 순항훈련을 하게 되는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 괌에 한 척 지금 들어갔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 순항훈련 하는데 1년에 한 6개월씩 차출이 되죠. 그리고 2년에 한 번씩 림팩하죠. 하와이에서 환태평양 해군훈련. 여기에 이제 또 한 3개월 차출되죠. 그리고 지금 청해부대가 생겼어요. 청해부대 지금 한 10년 돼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해부대에 가서 4개월 작전하는데 가는데 한 달, 오는데 한 달입니다.
그리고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데 또 한 달, 갔다 와서 수리하는데 두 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해부대 한 척 가 있으면은 지금도 한 척 가 있고 한 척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청해부대 한 척 가 있는 때문에 반드시 2.5척이 여기에 임무가 묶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2.5척은 여기에 묶이고 또 1년에 6개월은 해군사관학교 생도들 순항훈련에 동원되고 또 한 척은 반드시 경기만에 서서 방공 레이더 돌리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림팩 가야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쉴 시간이 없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혹사를 당했죠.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성능이 좀 더 좋아져야 되겠다라고 해서 현대전하고 좀 안 맞다, 이 정도 덩치에. 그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사업을 결정합니다. 바로 2018년 방추위를 통해서 이 KDX-2 업그레이드 사업을 계획을 하는데 결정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HMS, 즉 이 함수 소나, 그리고 TASS, 즉 예인 소나, 이걸 이제 개량하기로 했어요. 아마도 인천급 호위함에 들어가는 그런 한국형 소나, TASS 이런 것들로 바꾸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그 한국형 소나, 인천함에 들어가는 그 소나들이 이 충무공 이순신에 들어가는 이 소나와 타스보다 성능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대잠 능력은 강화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투체계를 바꾸겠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방공함인데 레이더를 바꿔줘야죠. 레이더를. 이 충무공 이순신함에서 가장 열악한 것이 대공 레이더인데 이걸 안 바꿔줘요. 이걸 인천함에 들어가는 SPS-550K, 그게 이제 탐지거리가 한 250km 되니까 그거로 바꿔주면 그야말로 방공구축함으로서 구색을 갖출 수가 있는데, 아니 덩치는 인천함보다 훨씬 크고 허우대도 훨씬 좋은데 그리고 위상도 훨씬 좋은데 어떻게 인천함은 250km를 탐지할 수 있는 국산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건 37km를 탐지하는 대공 레이더를 달고 167km를 날려보내는 대공 미사일을 달고, 이게 완전히 언밸런스죠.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안 바꿔줍니다. 그래서 왜 안 바꿔줄까? 왜 안 해줄까? 혹시 이 대공 레이더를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대공 성능이 좋아지면 KDDX 사업이 가는 것이 좀 지장을 받을까 봐. 아니 그 충무공 이순신함 대공 레이더 업그레이드 해줘서 저 성능 좋은데 KDDX 왜 해? 라는 반대 혹시 부딪힐까 봐 이렇게 사업이 가야 되니까, 성능이 좀 업그레이드 해도 막 북한하고 우리 전쟁하겠어? 사업이 가야 되니까 혹시 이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해군이 워낙 그런 짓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것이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참 안타깝네요. 저도 병입니다. 자, 그래서 KDX-2 2002년도에 진수해서 2003년, 4년 어간부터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의 군함들은 이제 30년 쓰지 않아요. 워낙 고가의 자산이고 하다 보니까 5천억이거든요. 한 척에.
5천억짜리를 30년만 쓰고 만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은 1년에 뭐 그 수백억씩을 감가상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미국도 지금은 40년, 50년을 씁니다, 군함을. 그래서 우리 앞으로 최소 20년에서 30년을 더 써야 됩니다, 이 KDX-2를. 그러니까 용두사미 개량하지 말고 진짜로 정말 정상급 군함 생긴 것처럼 이 인물 좋은 KDX-2를 정말 성능까지도, 방공 성능까지도 좋은 그런 군함으로 업그레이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해보면서 이 6척은 너무 부족하다. 빨리 KDDX 사업을 통해서 이 우리 한국의 기동전단이 기동함대가 되고, 그렇게 해서 KDX-2와 KDDX가 임무를 나누어 가지고 이런 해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